안녕하세요, 아이몬드입니다.
네, 드디어 베일을 벗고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이몬드 이 네 분이 여러분 앞에 서기까지 정말 무수한 땀과 노력이 있었기에 여러분 앞에 설 수 있었어요. 자, 오늘 저희가 본격적인 무대를 들어가기 앞서서 팀 소개, 인사를 간단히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이몬드는 자체 제작 아이돌로 모든 앨범 제작에 멤버들이 참여함으로써 매 앨범마다 다채로운 컨셉과 매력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걸그룹입니다. 저희 아이몬드와 함께 빛나실 준비 되셨나요? 네! 안 되신 것 같아요. 되셨나요? 네! 네, 저희 아이몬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공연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보통 팬미팅 때 박수가 진짜 많이 나오곤 하는데 이거를 기억 속으로 너무 소장하고 싶은 나머지 다들 지금 카메라를 잡고 계셔서 박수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댓글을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네, 각자 개인 인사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몬드의 만능 리더 이설입니다. 반갑습니다.
만능 리더. 예. 오늘 기사에 그렇게 떴어요. 이국적인 외모에. 예, 천사 같은 네, 이설 씨.
안녕하세요. 아이몬드의 엉뚱한 다람쥐 미쿠입니다.
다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엉뚱한 다람쥐라고 해주셨죠, 미쿠 씨.
네. 안녕하세요. 아이몬드의 다정한 부반장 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 다정한이 붙었네요.
네, 맞아요. 제가 또 한 다정하거든요. 네.
그렇군요. 예. 자, 그리고 우리 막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몬드의 사랑스러운 막내 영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부반장이 다정하다는 거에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네,
조금 반박자 느렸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잠시
아, 네,
예.
의견이 있는데 막내잖아요.
네. 네.
애교.
어?
안 볼 수 없겠죠?
아, 아까 리허설 때 스치고 지나갔던 이따가 공개한다 그랬던.
네. 네.
오, 애교 한번 볼까요?
보여줘.
예.
보여줘. 보여줘.
자, 모니터 스피커, 예, 마이크 볼륨 조금만 키워주시고, 예.
3종 세트로 보여주셔야 돼요.
애교 3종 세트가 준비됐다.
네.
네, 가자.
자, Let's go. 가운데로 오셔야 돼요. 가운데로.
세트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두 번째. 하나, 둘, 셋.
잘하고
너무 좋아. 네.
네, 세 번째. 하나, 둘.
마음의 준비를.
마음의 준비. 하나, 둘, 셋.
네.
됐지? 오케이.
아,
하나, 둘, 셋.
나가면 우리 편 하는 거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왜 사과를 하시는 거죠? 예, 잘하셨어요. 예. 자, 이제 다음 무대에 저희가 커버곡으로 쭉 연이어집니다. 예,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가 한 명씩 다 같이 유닛 무대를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커버곡으로 베텔기우스랑 저희 또 어제 차이고 네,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호랑이라는 세븐틴 선배, 호시 선배님의 호랑이라는 곡과 그리고 고민 중독이라는 곡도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거침없이라는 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에 네, 단체 커버곡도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저희가 중간중간에 셋업하는 시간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제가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이어서 커버곡 무대를 만나보고 저희는 인사 마저 나누기로 하죠. 예, 아이몬드에게 무대를 맡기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